경남 산청, 하동, 함양, 그리고 전남 구례와 전북 남원, 여러 도시의 자락을 뻗은 산. 해발 약 천구백십오 미터, 유장하고 거대한 산세를 자랑하는 한국의 명산. 가을을 지나 겨울을 향해 가는 계절의 길목에서 지리산을 찾았습니다. 깊고도 넓은 품으로 우리의 지치고 힘든 마음을 위로하는 모성의 산, 지리산 국립공원으로 기행을 떠나보시죠. 우리나라 내륙에서 가장 높은 산이자 한국을 대표하는 명산, 지리산. 그 너른 품을 만나기 위해 이른 아침부터 이곳을 찾은 손님이 있는데요. 지리산 국립공원 기행을 함께할 오늘의 주인공, 불가리아에서 온 클라우디아 씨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불가리아에서 온 클라우디아라고 합니다. 한국에 온 지 사 년 됐는데 처음에는 아, 대학원에서 공부하러 왔는데요. 지금은 아, 현재는 연예 활동하고 있어요. 그리고 저 이 사 년 동안 한라산밖에 못 가봤으니까 제 지리산에 갔다 온 친구들 여기 엄청 이쁘다고 했으니까 저도 한번 구경하고 싶었어요.
지리산 국립공원 초입의 웬만한 곳은 버스가 닿아서 접근이 수월한 편입니다. 클라우디아 씨도 시골 버스를 이용해 첫 번째 목적지를 찾았는데요. 바로 이곳에서 지리산 기행을 함께할 파트너를 만나기로 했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불가리아에서 온 클라우디라고 합니다.
아, 네. 저는 지리산 국립공원 경남사무소 자연환경해설사 강지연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네, 저도 반갑습니다. 저 혹시 오늘 삼십 분까지 가고 싶은데 혹시 좀 안내해 주실래요?
네. 그럼 제가 삼신봉까지 동행해 드릴게요. 삼신봉에 가시면 노고단에서부터 천왕봉까지 능선이 잘 보이거든요.
어.
제가 동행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네, 그럼 지금 출발해 볼까요?
네, 출발합시다.
네.
지리산 국립공원 기행, 본격적으로 출발!
우리 청학동에 오시면 삼신봉 가기 전에 훈장님을 한번 만나고 갈까요?
네. 어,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훈장님께 좋은 말씀 듣고 가기로 해요, 그럼.
네. <laughs>
옛 전통과 생활상이 있는 청학동 마을로 발걸음을 재촉해 봅니다.
지금은 사람들이 살고 계시나요?
네, 살고 계셔요.
우와,
이제 옛날처럼 이렇게 번화하게 많이 살진 않지만 지금도 살고 계세요.
대단해요.
오늘 찾아갈 서당은
훈장님이 계시는 전통 서당을 찾았는데요.
어, 훈장님 마침 밖에 나와 계시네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불가리아에서 온 클라우디아인데요.
예, 예.
네.
오늘 훈장님께 예절을 배우고 싶어서 왔거든요.
예.
네,
네.
예, 잘 오셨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네, 잘 부탁드립니다.
예. 아유, 우리 말씀 잘하시네요. <laughs> 우리 말을 잘하셔요. 들어갑시다.
네.
네.
예.
백 년이 넘는 시간을 이어온 전통, 한국 고유의 예절을 이곳 서당에서 몸소 익힐 수 있는데요.
뭐, 예, 쭉 몸 따라 내려가요. 이래서 허리 숙여서 인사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삼 초 있다가 머리를 듭니다. 이게 바로 음례입니다.
예절과 학문의 기본은 존중과 공경의 마음입니다.
이 사자소학은 어떤 중심으로 되어 있냐면 모든 행동의 근본은 효라고 했어요. 그래서 부모님께 효도하는 거, 형제간에 우애하는 거, 또 어른 존경하는 거, 임금 섬기는 거, 이런 형태로 해서 쭉 만들어졌습니다. 아버지 분할생 나 몸신 어머니 모 기를 꼭 나오 몸신.
서당을 둘러보니 훈장님께서 직접 쓰신 서예 작품들이 눈길을 끕니다. 클라우디아 씨를 위해 흔쾌히 붓을 들고 멋진 서체로 글씨를 써주셨는데요. 이것은 바로 훈장님께서 직접 작명해 주신 클라우디아 씨의 호입니다. 참 뜻깊은 선물이 되겠죠?
늘 구름처럼 산처럼 그렇게 사, 사시라고 제가 호를 하나 써서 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엄청 이쁜 뜻이네요.
<laughs> 예.
제대로 한국 이름 받아본 적 없어서 오늘 이렇게 이쁜 뜻으로 받았으니까 엄청 행복했고, 그리고 또는 선생님께서 이렇게 예의도 많이 배웠고, 뭐 휴- 부모님한테 효도 어떻게 할 수 있는지도 배웠으니까 네, 엄청 기뻤고, 네, 완전 잊을 수 없는 기억 있을 거예요. 그래서 네, 지금 보여줄게요. 네, 새로운 이름. <laughs> 이제부터 구름이 말고 우산 불러도 됩니다. <laughs>
훈장님의 배웅을 받으며 청학동에서의 뜻깊은 시간을 마무리합니다. 오늘의 최종 목적지인 삼신봉까지 이 점 사 킬로미터의 길을 올라야 하는데요. 정상을 향하는 그 길이 결코 쉽지만은 않겠죠. 하지만 두려움도 잠시. 청량한 공기 가득한 숲향기에 지리산에 발을 딛는 그 초입부터 누구라도 마음을 뺏기지 않을 사람이 없습니다.
숲 냄새가 다르죠?
너무 달라요.
어, 이 초입인데, 어, 그래요?
근데 좋아요. <laughs>
음.
지리산 국립공원은 우리나라 일 호 국립공원입니다. 계절의 차가운 기운이 무색할 정도로 눈부시게 푸르른 산. 자연의 기개를 간직한 이 아름다운 산은 여행자의 눈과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죠.
혹시 삼신봉 올라가면 어떤 게 볼 수 있나요?
네. 네. 삼신봉에 올라가면 지리산 그 첫 번째 주봉우린 노고단에서부터 천왕봉까지 능선이 다 보이거든요.
오,
병풍처럼 펼쳐져 있어요.
오, 그렇군요.
기대되지 않아요?
네, 정말 기대됩니다.
<laughs> 네, 우리 힘내서 한번 올라가 봐요.
네.
네.
우리나라 국립공원 중에서 가장 넓은 면적을 지닌 산악형 국립공원. 지리산은 예로부터 금강산, 한라산과 함께 삼신산의 하나로 손꼽혔습니다. 넉넉하고 웅장하고 또 아늑한 지리산의 산세는 영남과 호남의 지붕으로서 이 지역 사람들의 삶의 터전이자 생명의 산으로 자리를 지켜왔는데요. 지리산의 훼손되지 않은 자연 그대로의 생태계는 제각각의 아름답고 신비로운 모습으로 곳곳에서 탐방객의 발길을 붙잡습니다.
클라우디아, 주변을 보니까 단풍이 예쁘게 들은 거 있는데 그 위에 지금 이게 초록색으로 보이는 거 보이죠?
네. 네. 어, 네, 맞아요.
네, 어, 얘는, 어, 얘는 단풍이 안 들었죠.
저 많이 봤는데. 네.
어, 조릿대라고 그래요.
저리 때?
네, 이 조릿대는 여기 지리산에 살던 화전민들이 공예품을 만들었는데 뭐냐면 복조리라고 그래요.
음. 네.
어, 복조리는 어, 복을 많이 이 안에 담아주라는 뜻으로 만들었는데요. 한 쌍을, 조리를 하나씩 사용하는데 이 한 쌍을 집 입구에 어, 이렇게 걸어놓으면 복이 들어온다 해서 많이 이, 팔리기도 했어요.
어, 그렇군요.
네. 어.
모르면 그냥 지나쳤을 풀 한 포기지만 알고 보면 특별해지죠.
꿈 중에 하나는 이렇게 나중에 집 사면 이런 같은 곳에서 사고 싶어요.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면서 물 소리 듣고 아니면 뭐 새들, 네. 아,
자,
얼마나 좋을지. <laughs>
자연을 벗삼은 클라우디아 씨의 집, 그 꿈을 가까운 미래에 꼭 이루기를 바랄게요. 경사가 다소 가파른 구간을 만났습니다. 발걸음이 점차 느려지는데요.
어, 여기보다 좀 힘들어졌는데요. <laughs>
클라우디아, 우리 여기서 쉬었다 갈까요?
아, 네, 좋습니다.
네.
아, 좋을 것 같아요. 아,
힘들었죠?
네.
네. <laughs>
산들바람에 잎새가 가볍게 일렁이는 단풍나무 아래서 잠시 쉬어가 봅니다. 계절의 정취가 연그러가고 있네요.
불가리아 산은 어때요?
아, 불가리아에서도 한국처럼 산 많고 엄청 이쁜데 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산은 릴라라고 부릅니다.
음.
그리고 그거 제일 높은 산이고 높이는 한 이천구백이십오 미터까지 나오거든요.
오, 되게 높네요. 지리산 천왕봉이 제일 높은데 천구백십오거든요.
네.
엄청 높은데요.
어, 맞아요. 그리고 거기서 제일 유명한 곳은 호수는 일곱 개까지 있으니까 엄청 이뻐요, 보기는.
오. 음.
그리고 그림 같아요.
어, 너무 궁금하네요. 저도 한번 가보고 싶네요.
아, 네, 언제든 환영합니다. <laughs>
네. 우리 그럼 다시 한번 출발해 볼까요?
어, 네.
네.
아직 볼 것 많으니까 일단 <laughs> 가봅시다.
네, 이제 또 다시 힘을 내서 가봅시다.
거친 산세와 그 울창한 수목 사이로 따사로운 햇볕이 스며드는 지리산. 지리산의 장관은 단지 크고 깊고 넓은 것만으로도 설명이 모자라는 천의 매력이 있습니다.
우리 거의 다 왔네요.
네, 지금 저희가 일 점 칠 킬로미터 왔는데요. 앞으로 칠백 미터 남았어요.
오, 그럼 조금만, 조금만 더.
아.
<laughs>
이 고개에 붙은 재미난 이름이 있다고 하는데요.
한국에서는 이렇게 힘든 고개를 넘을 때 너무 힘들어서 숨이 꼴까닥 넘어간다 해서 깔딱고개라고 해요.
아, <laughs> 그래요?
그러니까
선생님, 우리 곧 도착할 거죠?
깔딱 고개를 넘으려니 클라우디아 씨의 숨이 깔딱 넘어가게 생겼습니다. 하지만 곧 정상에서 만날 멋진 풍광을 기대하면서 천천히 발걸음을 옮겨보는데요.
드디어, 와, 아싸!
드디어
정상이다.
삼신봉 정상에 도착했어요.
네, 와, 수고 많으셨어요.
네. 와,
지리산의 주능선이 바로 눈앞에서 병풍을 치고 있는 삼신봉. 지리산의 진면목을 제대로 보여줍니다.
내일 노고단 가신다고 하지 않았어요?
네네네, 꼭 하고 싶어요.
어, 아, 네. 노고단이 저기에 있어요.
어, 정말요? 와.
네, 아, 저기가 노고단이고요.
지리산 최고의 경관으로 손꼽힌다는 노고단이 손에 잡힐 듯 가까이에 펼쳐집니다. 능선의 장쾌한 모습과 삼신봉 아래로 펼쳐지는 붉은 단풍, 그리고 초록잎의 향연에 내일의 기행이 기대되는 순간인데요.
아, 준비한 게 있어요.
네. 그래요?
네, 뭘까요?
어, 어떡해요.
기대요. 짠!
와, 어, 너무 귀여워요.
어, 이게 국립공원에는 각 국립공원마다 그 대표하는 동물이나 식물인데 그걸 깃대종이라고 해요.
아, 그래요?
네, 지리산에는 반달가슴곰이 깃대종이거든요.
아, 아, 감사합니다.
네, 가방에 달아드릴게요.
귀여운 반달가슴곰 배지가 클라우디아 씨에게 오늘을 추억하는 특별한 훈장이 되어줄 겁니다.
아침에는 훈장님한테 그 예절 배우는 경험 처음이었고 엄청 엄청 궁금했고 엄청 재미있었는데요. 근데 사실은 거기서 살짝 부모님 생각나서 저 울고 싶었는데 많이 그리워하니까 근데 너무 즐거웠고 그리고 이제 오후에는 이렇게 삼십 분까지 올라가서 엄청 자랑스럽고 너무 행복해요. 왜냐면 여기에서 전체 다 지리산 볼 수 있으니까 아, 참 이쁘네요. 그래서 네, 오늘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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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요.
결코 쉽지 않은 길이었지만 마침내 정복한 삼신봉 정상에서 오늘의 특별한 기행을 사진으로 기록해봅니다.
전통 한옥과 돌로 쌓은 담장 사이로 난 골목길을 걷고 백 년의 시간을 건너뛴 전통 서당에서 한국의 예와 정신을 배우는 경험. 이 특별한 체험을 또 어디서 즐길 수 있을까요? 시간을 품은 명산, 지리산에서만 가능한 오늘의 이 기행이 클라우디아 씨의 마음 한켠에 한편의 영화와도 같은 진한 추억으로 남기를 바라봅니다. 지리산 국립공원 기행, 다음 편도 계속해서 기대해 주세요.
А, мамо, тате, здравейте! А, в момента се намирам в Самчинбон и исках да ви кажа, че много ми липсвате и също така често си мисля за вас. Надявам се скоро да се видим и да дойдем заедно тук.